2023년 12월 27일 오전 10시 12분경 서울 종로구 와룡공원 인근의 차량 안에서 40대 남성이 의식 없는 채로 발견됐는데 경찰 조사 결과 숨진 남성은 배우 이선균으로 밝혀졌고 사고 현장에는 번개탄을 피운 흔적이 발견되었다. 이선균은 최근까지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아왔으며 줄곧 혐의를 부인해왔었다. 이선균의 마약 투약 혐의는 강남 유흥업소 실장 A씨의 경찰 조사 진술 때문에 알려졌는데 이선균은 A씨가 건넨 약물을 수면제로 알고 투약했을 뿐더러 일당에게 협박당해 3억 5천만 원의 돈을 특교 공갈 협박 등의 혐의로 고소하기도 했다. 이선균은 간이 시약검사와 1차, 2차 정밀검사에서도 마약 음성 판정을 받았고 A씨의 주장에 반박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많은 심적 부담과 A씨의 주장에 대해 억울함을 호소해왔던 만큼 더욱 큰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스트레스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정말 좋아하는 배우였는데 안타까운 사건이라 생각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